그리고 뚜유 하나, 간장 반 스푼, 소금, 후추 살짝, 청양고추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만 해도 맛있어. 완벽한 한국인 밥상. 묵국, 고기, 무말랭, 김, 메이플 버터 만들 거예요. 이 정도만 할랍니다. 너무 많은데? 이렇게 조금 한두 번, 두세 번 먹을 양인 것 같은데. 또 뒤에다 넣어주고. 제가 좋아하는 거 세일해요. 무겁게, 아주 무겁게 돌아갑니다. 다음 애들, 원래 있었던 애들. 예쁘다. 새우랑 마늘 얘랑, 어? 짠, 또띠아랑 과카몰 볶음밥, 촤, 뚜뚜두. 어요. 오늘 아침은 빵식. 이거 메이플 버터에 발라먹고 얘는 계란 샌드위치 했어요. 그리고 요거트. 진짜 맛있어. 김치볶음밥이랑 아보카도 같이 먹기. 지금 김밥 만드는 중. 크래미 야채 김밥. 짠. 뇨끼 만드는 중. 감자 두 개, 큰 거 두 개랑 버터 하나, 파마산 둘, 얘 다섯, 소금 살짝, 노른자 하나도 톡 해서 넣어줬어요. 뇨끼를 익혀줄게요. 물에다가 퐁당퐁당 넣어서.
위로 떠오르면 된다는데 언제 떠오르? 콜시에서 본장 마치마치 머랭 또 좋아하는 거 짠!
일본, 야, 일본 사람은
명동 교자 칼국수 재도전하는데 엄청 맛있게 됐어요. 고명 따로. 진짜 그 맛이 나네. 짜라란. 업그레이드된 명동 교자 칼국수. 지금 레이디 핑거 만들고 있어요. 티라미수 먹고 싶어서. 두 개 나왔는데 얘는 overcook 됐고 <laughs> 얘가 이 정도 컬러가 맞아요, 원래. 티라미수 크림 만들었는데 깔루아도 없고 마르셀라 와인도 없어서 저는 요거 넣었어요. 양이 적어서 저는 간단하게 하고 있어요. 덮어주고.
음, 너랑 뭐 보지? 오, 돌풍 보자, 돌풍.
때깔이 잘 안 당기네. 이건 나를 위한 파스타야. 뇨끼는 너를 위한 거고. 큐큐큐큐큐. 했잖아. 춥다. 얼어 죽는다. 엄청 핑크빛 하늘이 됐는데 잘 안 보이네. 음.
안 먹었는데
풀양념치킨. 오늘은 소박하게 미역 된장 제육볶음이랑 무생채. 짜란. 티라미수 맛있다. 간장 계란장을 하고 있어요. 올리고당 사십, 액젓 사십, 간장 백십오, 물 백팔십, 참기름 두 숟갈 정도만 할게요. 오랜만에 연어장 하는데 미림 세 개, 간장 세 개, 설탕 하나, 참기름 하나예요. 그리고 후추 좀 뿌립니다. 이렇게 후추까지 해서 끝. 아유, 눈이가 이거 뭐야?
어, 모르겠어. 안 보고.
삽도 있고요. 여기 똥이가 좋아할 만한 게 다 있네. 얘는 식초를 샀어요. 스케이트보드 해체하는 용?
응, 아까 조립한.
몰라? <laughs> 라지라고
이 정도, 이 정도 라지라고 생각했어.
고수랑 지금 바질이랑 파슬리 이렇게 했어.
<laughs> 잘못하고 고수, 고수, 고수 있어요.
그래, 코리안도 딱 봐도 다르게 생겼네. 뭐 가져갈까? 이거, 이거 할까? 그거 하자.
그거 가져가요.
그게 제일 예쁘다. 선셋 타임. 아, 힘들어. 오늘도 도착. 예쁘구만. 밥 먹자.
음, 스님이, 에이미 뭐 스님?
연어동이랑 바질소바. 잘 먹어.
네.
엄청 반숙으로 장난 아니게 잘 됐다. 소스랑 같이 먹어볼 거예요. 계란물 중탕 중. 요 블루베리. 음, 대박 제누아즈 완성. 소리가 눈 밟는 소리가 날 정도로 촉촉하네. 아, 한 단 완성. 엄청 큰 공원이에요. 여기선 사람이 놀고 저기선 개가 놀고.
아, 여기 예쁘다. 윤나랑 여기 와야지. 뭐야? 이렇게 안쪽에 들어오면 이런 데가 있었네. 나만 몰랐네. 또 나만 몰랐어? 넌 알았어?
아, 근데 여기 안 들어가지나?
잘 먹자. 엄청 맛있는 걸 끓였네요, 똥이가. 고맙대. 고맙다고. 맛있어. 내가 만들었지만 맛있긴 하다. 짜라짠.